つまり つまり저거부터, 야, 만악룡을 또 잡으라고.
任務対象はアンジャナフなし。暴れん坊ですよ。
근데 이번에 만악룡이랑 다른 이름일 거 아니야. 아종이니까. 아종이니까 다른 이름이 있을 건데 무슨 용일지가 궁금하긴 하네요. 아, 지금 존나 겁주는데 그게 맞아요? 지금 존나 겁주는데? 지금 그런 거 치고 너무 겁주는 거 아니에요? 충분히 시간을 갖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게 맞아? 말로는 이제 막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어? 그 다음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 이거 애매하네 이거. 지금 장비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있을라나? 한번 해봅시다. 어, 일단, 일단 안자나프 아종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안자나프 아종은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안자나프 아종은 해보고 그 다음에 해봅시다. 안자나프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안자나프는 별로 문제 없을 것 같고. 바, 방어, 방어력 올려주세요. 방어력 올려주세요. 방어력 올리고. 안자나프, 안자나프 독수치가 그렇게 높지, 아, 근데 이번에 나온 애가 어떤 애인지 모르겠다. 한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자가 어떻게 될지를 몰라가지고. 아, 이거 인벤토리 더럽게 없네, 이거. 씨. 죽기는 주, 주, 죽기는 주워야 되고, 확인은 해야 되고. 미치겠네, 진짜. 인벤토리 더럽게 좁네, 이거, 씨. 아니, 얘들을 왜 딴 데 못 넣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기본으로 가지고 다닐 수도 없는 거야, 이거? 네 개? 이 네 개 엄청 신경 쓰이네, 이렇게 보니까. 네 개 저거 존나 신경 쓰이네. 혹시 모르니까 지금 열매 한 다섯 개만, 네, 네 개만 챙겨갑시다, 일단은. 음. 오! 가봅시다. 애매하다. 일단 안자나프 아종은 똑같은 레벨일 테니까 잡을 수는 있을 거예요, 아마.
武 装隊が到 着したら待機 するよう伝えておきます。
똑같은 단계에 들어가 있는 친구니까 아마 잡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문제는 이 다음인데. 보통 저렇게까지 겁 잘 안 줬는데, 원래. 그게 내가 이게 이 겁 주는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뭐냐면은, 요, 이거 엔딩 볼 때 엄청 겁을 많이 줬단 말이에요. 겁을 줬다라기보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했단 말이에요, 얘들이. 우리는 분명히 이 다음에 엔딩이라고 얘기했다, 엔딩이라고 얘기했다, 엔딩인데 볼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경고를 엄청 많이 해야 되니까 이번에도 경고를 했다 그러면은 조금 취급이 애매하지 않나. 보통 얘들이 경고한다 그러면 맞는, 맞, 이 정도까지 불친절한 게임에 경고까지 할 정도면 꽤나 큰 얘기란 거니까. 점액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어, 근데 좀 작은 거 같은데 뭐지? 어? 뭐지? 왜 이렇게 보니까 조금 작은 거 같지? 기본 안자나프보다? 아닌가? 똑같나? 패턴을 일단 이- 발로 차는 거 똑같네. 역시 덩치 가지고 하는 건 패턴이 비슷해. 이거 다리 한번 긁거나. 얘 어차피 다리 존나 때릴 거야. 아이씨, 여기가 아닌데. 아우! 팔은, 아, 근데 그나마 팔은 때릴 만한 한 곳이긴 한데. 머리 박치기. 너 불이 아닌 건 뭐지? 얘 불일 건데 또 이번에. 불이 아니, 아닌가? 속성이 불이 아닌가? 불 속성이 아니면 뭔가 다른 속성이 있을 건데 얘도. 아종이니까. 아종이니까 뭔가 바뀌는 게 있지 않을까? 아쉬워, 아쉬워. 뭐 독 뿜니 아니면 뭐 물 뿜니 뭐 뿜니 너. 어우, 뒤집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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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보자. 아마 아리가또. 아! 전기? 잠깐만. 방금 번개 뿜지 않았어? 너 이번에 번개니? <gasps> 번개네. 번개. 야, 번개는 좀 무섭다, 야. 마비구나. 번개니까. 와. 우와. 이러면 지음 열매 잘 챙겨왔네. 설마 독일까 싶어서 챙겨온 친구긴 한데 뭐 그래, 마비어도 먹히니까. 어, 어, 찌리찌리 짜라짜라. 어, 찌리찌리 짜라짜라. 오라! 아, 이게 아닌데! 오라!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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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야, 발에도 전기가 둘러? 와. 우와. 야, 발에도 전기 두르는 건 좀 딴지다. 어, 이동한다. 안녕. 뭐야? 점액을 저렇게 뱉어? 야, 점액에도 전기가 있는 거 좀 에바 아니니, 친구야? 우리 점액에도 전기가 있는 건 난 좀 에반 거 같다, 친구야. 어? 아우. 아우, 이게 맞는다고? 이게 맞는다고? 이러면 뇌뢰복장 입을 거. 오, 날개 펼친 거 봐. 존나 멋있네. 우와. 존나 멋있네. 숨어. 우와. 개 멋있다, 너. 오. 이리 와! 아우, 이게 이렇게 맞는다고. 어우. 후궁. 한 다음에, 후디 입고, 쿵, 쿵. 어, 두세 번 안 해? 그러면, 아, 이게, 아우! 오! 오! 드릴 돌진, 오우. 벽방! 아, 방향이 안 좋았네. 아, 이거 방향 한번 돌려봐 할걸.
어이. 아, 이거 좋네요. 어, 야, 이거 지나갔는데 이거 있는 건 아주 좋은 선택이다. 일단 너 눈뽕 한번 하고 시작하자. 눈뽕은 먹힐 거 아니야. 안 들어갔어? 눈뽕이 안 들어간 거야? 그냥 안 들어간 거구나. 어, 그냥 안 들어간 거였고요. 아, 이거 머리 긁으면은 에반데, 잠깐만. 나 머리에 붙을 수 있니? 한 번만 붙자! 아우. 긁을 거면 다리를 긁었어야 되는데, 씨, 때리는 게 다리가 많아가지고, 씨. 일로와. 오, 타마호크로 잘 끌었다. 응, 눈뽕! 아, 잠깐만! 도망가? 이동하네? 아니면은, 아, 이거 은신복장 있으면 이거 라이딩으로 시작할 수 있는데, 이거. 어워워워워워워워워, bro, 워워워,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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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애니. 일로 오라고, 이 개새끼야! 어? 라이딩 안 돼? 왜? 어, 뭐지? 나 라이딩 했었나? 안 했는데? 어, 뭐지? 방금 라이딩이 왜 안 된 거지? 라이딩 안 했었는데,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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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라이딩 했었나? 했었니, 나? 했었구나. 했었나? 했으니까 안 되는 거겠지? 누가 봐도 방금 되는 각이었는데 안 된 거면은 그냥 라이딩을 했었던 거라서 그런 거겠지? 기억이 없냐, 왜? 뭐야, 누구랑? 티가렉스요? 여기서 제가 나와요? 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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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Thank you. 나머지 유실물 어딨니? 어, 여기 있다. 헤헤, 고마워. 니게라를, 어. 니게라를 도왔다가! 오라! 아, 이걸 머리가 안 막네. 아이씨. 아, 나 한 발자국만 더 갔으면 저거 머리 박는 건데, 저거. 씨. 아우, 꼬리, 꼬리, 꼬리. 아우, 꼬리. 아우. 오! 오!
오라! 아, 이거 머리 안 꽂혔다. 아. 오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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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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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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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티가렉스 쟤는 뭐야? 쟤는 왜 있어? 쟤는 왜 있어? 어, 그래, 둘이 싸워. 어, 너, 너 시비, 어, 잠깐만! Oh my god. 시비 붙은 겸 둘이 싸우면 안 됐니? 왜 나한테 지랄이니? 됐다. 얼음 내성은 의미가 없긴 한데 이 친구 상대로. 아우! 아우, 안 됐다. 아우, 라이징 타이밍 안 됐나 보다. 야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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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메. 어찌다서. 아, 얘 왜 계속 머리 방향이 안 맞냐. 아, 아깝다. 계속 머리 방향이 안 맞네, 이거. 아슬아슬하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열매 한번 먹자, 열매. 괜히 스턴 걸려서 족같이 되기 싫으니까 열매 한번 먹자. 그렇지! 아까 했구나. 뭐 왜 안 된다 싶었네. 쿨 되니까 되네. 아까 처음에 했구나, 내가. 기억이 없었는데 했군요. 소돔에다가 불꽃이! 어, 여기서 이렇게 쓰러진다고? 어, 이러면 손해인데? 어? 쟤는 왜 너, 너 공격하니? 어, 너 혹시 몬스터들한테도 별로 미움받는 그런 타입이니? 하긴 너같이 덩치 큰 애가 씨발 여기서 지랄하고 있으면 싫어하는 새끼가 누가 안 싫어하겠냐? 누가 임마! 어?
어, 오라! 아, 이게 꼬리 안 맞아? 아우. 어우. 엄마! 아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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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아야, 아야, 친구, 아야. 친구, 아야, 친구, 아야, 아야, 이 개새끼야. 일로와. 아, 이거 벽광 한 번만 했어도 이거 데미지 잘 들어갔을 것 같은데, 기존에, 기존에보다 훨씬 더. 어이. 어떻게. 오. 아우, 이게 머리. 대가리! 이, 빵! 아우. 그렇게 대가리 좀 벽 있는데 나 갖다 박고 있으면 안 되니? 제발 부탁이니까. 제발 부탁이니까 대가리 좀 벽에다가 박고 있어주면 안 되겠니? 아우, 이게 맞아? 응, 니 엉덩이 한 발, 응, 니 머리 한 발, 응, 니 꼬리 한 발, 응, 니 머리 한 발, 응, 니 머리 한 발, 응, 니 엉덩이 한 발. 어우, 미안하다. 내가 지랄 좀 많이 했지? 이거 폭발탄 아닌가? 가연석이? 가연석 어디 갔어? 뭐야? 에? 하얀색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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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발 정면에 벽 있는 좀 좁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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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좁은데 들어가! 제발 좁은 데로 가자 우리. 아, 이거 애매한데 위치가. 아, 이거. 그렇지! 니 머리! 머리! 근데 얘 왜 갑자기 이거 냉, 냉기 두른 거 뭐야 이거? 아니, 아니구나. 그냥 구른 거구나. 아, 굴러서 나온 거군요. 어. 내가, 내가 널 너무 대단하게 봤다. 어, 나 뭐 무슨 이중속성 뭐 이런 건 줄 알았네.
그렇지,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일로와! 가자 똥! 그렇지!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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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풀로 때려. 잘라야 돼! 잘라야 돼! 눈뽕! 눈뽕! 어, 뭐야. 아, 걸음, 걸음타냐? 아씨, 잘못했다. 나 눈뽕이, 아씨, 한 발 남았는데 뭐였나 했네, 씨. 분명히 눈뽕이 한 발 남았었는데, 씨. 아, 나 똥탈 때였네, 씨. 얘 다음 바로 이베르카나인가? 바로, 바로 이베르카나면 조금 그런데. 그럼 오늘 이베르카나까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안노. 머리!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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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하긴 개뿌리 새끼야. 미안하다. 어, 어 이게, 이게 내가 데미지가 들어오면서 저거 맞, 맞다고 저거를? 어, 포포짱! 포포짱! 오! 라, 라이드 할 생각은 없었는데. 아, 꼬리가 이게 안 잘렸어? 아우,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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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잉! 살려줘라! 제발 좀 살려줘라! 핫트리크! 으악! 아우. 야, 그래도 안전아프는 안전아프네. 오늘의 교훈. 그래도 안전아프는 씨발 안전아프였다. 아, 안 났지? 저기 저 벽 보여? 너무 멀구나. 아우. 보이긴 보이는데 너무 멀구나. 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이쁘다, 어이, 이쁘다, 어이, 이쁘다, 어이, 이쁘다, 이 개새끼야! 아우, 이게 꼬리를 더, 데미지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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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받아. 오, 열받아.
어, 열받아. 뇌전주머니. 야, 멋있다. 야, 이름 멋있네. 뇌전주머니. 야, 돌, 돌 같은 거 없니? 돌. 여기가, 여기가 쓴 아닐 거 아니야. 너 왜 여기서 멈추니? 너 왜 여기서 멈췄어? 여기서 왜 멈췄어? 어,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걸로 방향 바꾸는 거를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거리가 되겠거니 하면 안, 안 되는 느낌이야 지금. 어. 거리가 저기 있는데 박으면 될 것 같은데 해서 했는데 안 된 거예요 그냥. 그냥 내가 거리 계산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아직. 그 꼬리 언제 잘려줄 거니? 꼬리 언제 잘려줄 거니? 잠깐만 이거 오히려 어 잠깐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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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근데 이게 스태미나 소모가 심해가지고 그거는 그냥 못 쓰겠는 게 스태미나 보면서 하고 있는데 스태미나가 너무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매번. 왜 나한테 그래? 어, 지나가. 둘이 같은 데 지내니 설마? 진짜네? 둘이 같은 데 지내네? 미친놈들인가? 니네 둘이 같은 데 지낸다고요? 이 새끼들 미친놈들인가? 어?
相棒、輸送隊が到着していないんです。
어? 에, 아노.
何かあったのでしょうか。
어, 씨발, 존나 안 멋있게 끝났네. 어, 씨. 이걸 클러치컬로 죽었다고? 아, 씨. 어? 하늘비늘 먼저 떴다. 와, 좋다. 아, 뇌악룡. 아, 번개 뇌자 써서 뇌악룡이군요, 이번에. 아, 이름 멋있네. 그 전에, 바, 그 전에 이렇게 방바그류였죠. 만악룡 그래서. 아, 이번에는 뇌악룡. 번개 뇌자 써가지고. 뇌악룡 멋있네. 야, 이름은 멋있다, 야. 매번 느끼는데. 매번 느끼는데 이름은 존나 멋있다, 야. 아, 이름이 뭐, 이, 이름이 멋있는 만큼 족같은 게 괜찮아서 그런 거지, 이게. <laughs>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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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까비. 까비. <laughs> 이건 좀 걸작이네. 손 모양 촤, 촤.
야! <laughs> 그래도 엔딩 장면이 멋있긴 하네요. 돌 던지는 것보다 멋있다. 돌 던지는 것보다 멋있어서 다행이네요. 활주 스킬, 장인 스킬 의미 없네요, 별로. 활주 장인은 그렇게 크게 의미 없다. 티가렉스, 아종. 마이 하우스 리모델링이 뭐야? 나 지금까지 마이 하우스 들어가 본 적이 손에 꼽는데. 오! 또 스토리다. 이번엔 뭐지? 유송선이 도착했다 그건가? 도착했다는 뜻인가? 그거 나니? 예? 난데? 난데こんなすの? 예? 유송선이 왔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닌가?
怪我はないな。
아, 어. つまり
うん。
アステラの方から連絡が来た。新大陸で発見されてなかったアッシュのモンスターがいきなり、 아, 아니네. 이베르, 아직 이베르카나 멀었네. 아. 아, 아직 멀었네. 아.
アステラに。